이번 시간에는 임팩트 과정에서 너무 in에서 아웃으로 패스가 나오거나 또는 아웃에서 in으로 패스가 나오는 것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n에서 아웃으로 가게 되면 공이 이렇게 맞으면서 큰 훅스핀이 걸리게 되고요. 또 반대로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게 되면 공이 이렇게 깎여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따라서 좋은 드릴 방법으로는 제가 이와 같이 스틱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우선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골퍼라면 제가 이 스틱을 공 오른쪽 위쪽에 하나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스틱은 이렇게 넣을 텐데요. 지금과 같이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골퍼라면 위쪽에 있는 스틱을 뒤쪽으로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 스틱은 공 아래쪽에 있는 스틱은 안쪽에 길게 놔줌으로써 제가 이러한 과정으로 클럽이 통과될 수 있도록 느껴보는 겁니다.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이렇게 들어오는 골퍼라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긴 공간이 있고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다운스윙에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칠 수가 있고요. 제가 또 다음으로는 반대로 평소에 너무 in에서 아웃으로 이렇게 휘두르는 골퍼라면 반대로 아래에 있는 스틱을 뒤쪽으로 옮겨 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스틱을 타겟 쪽으로 길게 해줌으로써 여기서 평소에 인아웃이 아니라 이쪽 공간에서 이쪽 공간을 통과해서 스윙한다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천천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풀스윙을 하지 않고 가볍게 칠 텐데요. 약간 이쪽 공간에서 이쪽 공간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너무 in에서 아웃이거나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스윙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써 너무 in to out이나 out in으로 인해서 훅이나 슬라이스가 나는 골퍼에게 도움이 되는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